도시 한복판, 마법의 지팡이 대신 양손 가득 쇼핑백을 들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한 남자. 쓰레기통에 쇼핑백 하나를 슬그머니 내려놓는 해리포터, 아니 젠킨. 그는 건너편에서 이쑤시던 남자와 아주 짧은 눈빛 교환과 함께 고개로 사인을 주고받습니다. 쇼핑백을 들고 어디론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젠킨도 남은 쇼핑백 하나를 들고 인파를 가로질러 또 다른 장소로 향하죠. 먼저 차 앞에 도착한 스티븐, 다급히 주머니를 뒤져보지만 차키가 없습니다. 사실 본인 차가 아니었기에 당연한 일이었죠. 서둘러 자리를 뜨며 고의적으로 쇼핑백을 남겨놓고 사라집니다. 목적지에 도착한 젠킨, 그가 쇼핑백에 가득 담긴 종이더미를 들어올리자 그 안에는 사제 폭탄이 숨겨져 있습니다. 젠킨은 서둘러 장치를 확인한 뒤 급한 걸음으로 자리를 피합니다.
바로 그 순간
쇼핑백이 굉음과 함께 터지고 공중으로 수천 장의 종이가 휘날리고 바닥에 떨어진 종이를 시민들이 주워들기 시작합니다. 반 아파르트헤이트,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모든 인종의 자유와 평등을 위해 함께 싸워야 한다. 강력한 메시지를 전파한 젠킨은 빨리 도망가자고 재촉하지만 스티븐은 정신 못 차리고 이 광경을 구경하고 싶어합니다. 어디선가 나타난 사복 경찰들이 순식간에 들이닥쳐 현장에서 체포되고 맙니다.